2019년 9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 2시 37분. 제가 정릉 계곡에서 대성문 쪽으로 계속 올라오니까 여기 이제 영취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 이게 말로만 들었는데 이번에 오기는 처음입니다. 영취사. 1단, 2단, 3단, 4단, 5단이네요. 자, 여기는 영취사 5층 석탑에 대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Five storied stone pagoda of 영취사 Temple. 예, 이게 쭉 보고 그러니까 고려 말에서 조선 전기 한 600년 정도 되었네요. 아, 참 오래됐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곳에 그 종교 시설이 있다는 게 그 사람들이 그 마음을 그 고요하게 있다는 거. 저 세상 얼마나 복잡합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잘 해놓았습니다. 보니까 여기 그 소원을 비는 초도 이렇게 해놓았고 좋네요. 용왕각 딱 해가지고 용들도 이렇게 해놓고, 우리 인류가 포유류인데 왜 이렇게 용, 그 파충류 종류를 숭배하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금 기록으로 이렇게 남겨놓겠습니다. 여기 오니까 좋네요. 좋아. 이게 1억 5천만 년 전에 생성된 마그마 용암이 굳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서울, 이 한양 한반도 중심은 과거 엄청난 그 용암이, 마그마가 굳어가지고 된 땅이다. 예. 요거는 그냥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영취사입니다. 여기 전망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와서 보니까. 근데 무슨 그 둥지 같네. 둥지. 그 까치 둥지, 독수리 둥지 같습니다. 포근하네요.
예, 좋습니다. 저도 저한테 하늘이 이 세상에 얼마나 뭐 살게 해줄지는 모르고 그러지만은 능력이 있다면 이런 곳에다가 그 뭐 종교 시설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